어서 오세요. 음원이면 음원, 음반이면 음반, 모든 부분에서 신기록을 써내려가며 뉴진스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주인공 뉴진스가 레드카펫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곳은 그야말로 뉴진스 월드입니다. 자, 중앙을 바라보시겠습니다. 연일 무서운 상승세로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뉴진스. 뉴진스의 미니집 Get Up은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일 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죠. 자, 왼쪽 바라보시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보실까요? 네, 오른쪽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오른쪽 취재기자님들께서 연신 또 손을 흔들어주고 계시네요. 네, 손 인사로 화답을 하고 있는 뉴진스. 네, 역시나 오늘도 스타일 아이콘으로서의 모습입니다. 자, 왼쪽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왼쪽에 네, 손키스를 전하고 있는 뉴진스. 네, 하트도 해달라는 취재진의 요청이 쏟아지고 있고요. 또 그에 열심히 화답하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콘 뉴진스. 왼쪽도 다시 한번. 네, 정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팬들이 이들을 주목하고 기다리고 있죠. 네, 오른쪽에서도 계속해서 뉴진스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달라는 네, 손하트도 요청이 들어오셨습니다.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엠엠에이 이공이삼 뉴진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팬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와, 정말 등장만으로도 너무나 반가운 뉴진스 분들인데 일단 엠엠에이 이공이삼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저희가 작년에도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렇게 엠엠에이에서 초대를 해주셨는데요. 그때도 정말 너무 감사하고 너무 신났었는데 이번에도 정말 멋있게 무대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버니즈 여러분 꼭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말만 들어도 어떤 무대를 또 꾸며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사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뉴진스에게 정말 굉장한 한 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뉴진스 분들은 아, 이번 한 해가 이런 한 해였다. 좀 한번 돌아본다면 어떤 한 해로 기억이 될까요?
어, 이번 올해는 Get Up, 저희가 Get Up 활동으로 버니즈 분들을 정말 다양하고 많이 만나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던 한 해인 것 같고요. 올해 연말도 너무 기대가 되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무대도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혹시 준비한 무대를 살짝 스포해 주실 수 있다면 어떤 무대가 좀 강력하게 준비되어 있을까요? 오늘 뭔가 남다르거든요, 지금. 스타일도 굉장히 남다르고. 민지 씨, 약간 스포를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 지금 우리 요정들이 속삭이고 있어요. 어, 네. 요정들이 속삭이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오늘 각자의 개성이 정말 잘 보이는 무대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무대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니엘 씨가 우리 팬분들에게 오늘 이런 이런 무대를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 한 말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버니즈 분들 그리고 오늘 보시는 모든 분들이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진짜 다 같이 그냥 신나는 시간을 보냅시다. 우후, 화이팅!
와우, 아니 옆에 있기만 해도 정말 신이 나는데 마지막으로 오늘 컨셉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정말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오늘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준비하고 레드카펫 입장해 주신 건지 너무 궁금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저희가 이번에 오, <laughs> Get Up 앨범 전곡을 엠엠에이에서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멤버들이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명 한 명 색다르게 표현할 예정이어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무대 본 시상식에서 뉴진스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뉴진스 엠엠에이 이공이삼에서 뉴진스를 만나봤습니다. 정말 멋진 모습으로 이